안녕하세요, 무니무니입니다. 오늘은 2023년의 마지막 날이에요. 올 한 해를 돌아보며 어떤 경험과 도전을 하였는지 자기계발과 성장의 영역에 초점을 맞춰 회고를 해보려고 합니다. 올해는 제게 조금 더 특별하고도 소중한 1년이었습니다. 퇴사 후 2023년 1월 1일부터 그리고 오늘 12월 31일까지 2023년의 365일을 모두 저의 크고 작은 선택들로 하여금 모든 순간을, 하루하루를, 한 달을, 그리고 그렇게 1년을 만들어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의 2023년은 어떤 한 해였나요? 2023년 새해가 되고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나의 새해 목표는 과연 무엇인지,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인지 막막함이 나를 짓누르던 시기가 있었다. 고마운 조언으로 나는 해외 한 달 살기를 무작정 결정하게 되었다. 한국에 있으면서 답답한 현실을 마주하고만 있어봤자 답이 나올 것 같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의 삶인데 정작 내가 무얼 잘하고 무얼 좋아하는지, 또 나는 언제 행복하고 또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스스로 대답을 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나트랑을 떠올리기만 해도 기분이 좋은 이유는 그곳에서의 나의 생활이 또 내가 깨닫고 느꼈던 것들이 모두 소중했기 때문이다. 나트랑으로 떠나기 전 스스로에게 물어볼 질문지를 만들어 갖고 매일 다른 카페에 가 몇 시간 동안 앉아있으며 스스로를 탐구하는 시간과 혼자 있는 시간을 가졌다.
오늘도 연유 커피를 주문했습니다.
매일 다른 듯하지만 비슷한 일상이었다. 그곳에서 경험한 모든 것은 내게 새로운 에너지를 가져다 주었고 나를 더 이해하게 되었다. 그래서 퇴사 후 떠났던 나트랑에서의 한 달, 그곳에서의 모든 것이 참으로 값지다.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알려준 그곳이다. 청년센터 프로그램 중 5주간 진행하는 자신감 있는 커뮤니케이션에 참여하였다. 마지막 5주차에는 각자 자유주제로 5분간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다. 나는 그동안의 깨달음을 바탕으로 나탐구 여행이라는 주제로 발표하였고 감사하게도 1등을 수상했다. 함께 수강했던 참여자분들이 또래분들이라 그런지 많이 공감을 해주셨다. 퇴사 후 실행했던 나를 더 알아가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우리는 왜 나를 알아야 하는지에 대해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
현재도 나를 알아가는 탐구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과정을 겪으면서 제가 깨달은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아, 다요? 네 개 있는데? 아.
앞서 말했던 프로그램에서 만난 분들과 자기계발 모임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다. 모두 열정이 가득하고 더 나은 나를 위해 늘 발전하려는 것이 공통점이라 그런지 에너지가 잘 맞는다. 1분 스피치 7주 챌린지를 2번이나 완료했고 내년에도 더 업그레이드하여 이 모임을 지속하기로 하였다. 나는 나에게 월급을 준다 라는 책을 읽고 영감을 받아 갑자기 카페에서 메모장에 이것저것 적어보며 기획을 시작했던 효도 챌린지이다. 평소 부모님에 대한 마음이 크고 친구들이 말하는 나라는 사람도 부모에 대한 애정이 크기에 이를 또래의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 기획했던 챌린지다. 모집을 시작하고 걱정도 많았지만 2기까지 진행했고 감사하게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나도 더욱 용기 내어 도전했던 프로젝트다. 나를 응원해줬던 친구들 그리고 함께 참여해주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이다. 내게는 도전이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2023년을 떠올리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뿌듯한 일 중에 하나다. 내년에도 이어서 효도가 Moonie 3기를 오픈하는 것이 목표다. 올해 총 2번의 블로그 컨설팅을 진행했다. 첫 컨설팅은 7월, 그리고 두 번째는 지난주에 마무리했다. 나도 도움을 주며 효율적인 방도에 대해 고민해 볼 수 있어 좋았고 내년에는 이를 조금 더 프로젝트화하고 싶다. 정말 막연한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다. 내 이름으로 된 내 책 쓰기. 독립출판 에세이 샘플책 만들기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5주 동안 나의 퇴사 후의 이야기를 책에 담아냈다. 샘플책을 만들고 나서 이런저런 핑계로 올해는 정식 출간을 하지 못했는데 내년에는 이 원고를 더욱 다듬어 꼭 독립출판을 출간할 것이다. 7월에 새로 시작한 취미는 바로 수영과 드럼이다. 6시에 일어나 일주일에 3번 아침 수영을 했고 드럼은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는 중이다. 수영은 3개월만 배우고 그만두어 아쉽긴 하지만 드럼은 6개월이 넘도록 열심히 지속하고 있는 취미다. 일주일에 1시간씩 아무 생각 안 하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시간이라 재밌게 배우고 있다. 실력이 점점 늘고 있는 게 스스로 느껴져서 뿌듯하기도 하다. 앞으로도 재밌게 배우고 싶다.
이렇게 저의 1년을 모두 되돌아보았습니다. 어쩌면 2023년은 심적으로 더 여유로워졌고 몰랐던 제 모습을 발견하며 낯설기도 했고 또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더욱 확장되고 유연한 사고를 가지게 된 것도 같아요. 이 또한 저의 긴 인생의 여정에서 성장하고 또 변화하는 과정이었다고 생각하니 참 값지고 뿌듯한 시간이라고 생각돼요. 2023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년에도 더욱 행복한 일 가득하시길 저와 여러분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